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머!
<laughs> 대단한 거를 시켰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와봤습니다.
어머, 갑자기 또 여기 웬일로?
어.
어, 잘 오셨네. 이거, 이거 구하려고 몇 개월 동안, 어?
네.
엄청 고생했는데. 자! 드디어 힘들게 구한 것을.
과연, 과연.
짜잔!
우와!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나도 처음 봐, 실물로.
우와! 이게 그 성시경님이 파신다는, 아, 경탁주.
맞아요. 경탁주.
어?
어?
어? 어?
네가 없는, 네가 없는, 니, 니, 버린 걸린? <laughs> 네가 없는 거리에는.
<laughs>
또 이거.
아, 이 사장님 완전 지금 기분 up되셨네.
아, 없댔죠?
아, 이거 한 잔도 안 마셨는데 이렇게 up되시면 어떡해요.
오늘 큰일 났어요. 어?
<laughs>
아, 근데 이게 맛있다고 하니까 또 우리 성시경님이 또 이제 술을 내셨고 또 제가 힘들게 구했어요.
아, 아, 네. 어, 오. 어, 이십, 십이 도야?
십이 도.
알코올이? 우와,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우리한테?
그래서 좀 이따 먹어볼 건데, 아!
네.
안주가 없어요.
<laughs>
나 안주 없으면 안, 안 먹어.
그럼 나 혼자 먹을게.
난 술 먹을 때 무조건 안주빨이거든.
<laughs> 뭐 생각해 놓으신 안주가 있으세요?
이게 내가 찾아보니까 김치에 먹어도 발효식품에는 발효식품이 맛있다고 해서, 그래서 김치를 얘기하는데 김치만 먹으면 또 안 돼.
김치? 아, 네.
나는 술파가 아니기 때문에 안주파야.
<laughs> 왜 갑자기 반말이에요?
<laughs> 안주파예요. <laughs> 오늘 내가 업됐네.
<laughs>
오늘 조, 조심하셔. 거기다 또 한 게 뭐 소고기 구이를 이렇게 먹으라고 하는데 그거 말고 지금 날씨 추워졌잖아요.
네. 맞아요.
이때는 뭐예요?
추- 어.
방어예요.
<laughs> 대답할 틈을 안 주시네요. <laughs>
대답할 게 없어요. 저 혼자 말하고 저 혼자만의 호흡이 있기 때문에 방어를 먹을 거예요.
아, 네. 아, 방어.
방어에다 잘 어울린지는 모르겠고 방어를 그냥 먹어보고 싶어서.
네. 본인이 먹고 싶어서. 사장님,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게 약간 막걸리나 동동주 같은 느낌인데, 그, 네, 그래서 질문을 드리는 건데, 어, 그래요?
탁주래요. 아, 막걸리네. 음, 프리미엄 막걸리래.
아, 지금 막걸리와 탁주의 차이가 무엇인지 한번 여쭤보려고 했는데, 음.
어, 막걸리는 막 먹고 탁주는 탁. <laughs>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저 진짜.
어, 사장님, 왜 이렇게 맛있는 걸 준비해 오셨어요?
어머! 왜냐면 오늘 이렇게 이거 먹는데 그 더군다나 우리 정말 오랜만에 같이 술을 먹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술은 안주빨.
그럼요. 근데 사장님 왜 옷, 이거 왜 입었어요?
그래서 어, 지지배. 우리 커플인 거 이렇게 어?
<laughs>
부부인 거 좀 티 좀 내야지. 너 내 거다, 내가 네 거다.
좋아요.
서로 이렇게 티내게.
<laughs> 아, 그래요?
응?
자, 이제 다른 거야?
하, 네, 따볼게요.
네.
<laughs> 뭐 이런 거 없어.
<laughs> 원래 술 때문에 칙 이런 느낌 나는데.
음. 어.
네.
냄새 맡아봐.
음, 막걸리 냄새야.
어, 막걸리 냄새.
어. 그냥 감사합니다.
받으시오. 네.
받으시오.
감사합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거 진짜 얼마만이야, 우리 술.
그니까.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정말 어렵게 구한 거야.
아, 진짜?
음. 사랑해.
아니.
오!
오!
와!
아!
오!
묵직하다고 하는데 그 묵직함이 뭔지 알겠다.
그러니까 되게 묵직하다. 와, 맛있다.
묵직 거, 걸쭉?
어, 맞아.
맞지? 걸쭉. 어, 이거 괜찮다.
어, 괜찮다. 너무 좋다.
뭔가 좀 맛있는 걸 찾았네.
어.
<laughs> 근데 여기 사장님이 지금 방어 솔직히 지금 상태 많이 안 좋다고. 그래서
아직은, 아직은 조금 더 있어야지 이제 애들이 살도 올라오고 기름도 지고 그런가 봐.
음. 아, 그래도 맛을 한번 보고 싶어서. 어, 짠.
짠.
방짠, 방짠, 방짠.
짠.
음.
음.
음. 음, 맛있는데?
맛있네. 얘 맛있어 보인다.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그니까 되게 좋다.
밥 먹을 때는 이런 리액션 없어. <laughs>
<laughs> 어, 술은 못 먹지만 막걸리 그래도 몇 번 먹어봤는데
오!
맛있는데?
너무 좋은데?
어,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와, 얘는 뭐야? 우와, 이 깻잎에 이렇게 회 다져가지고 것 같아.
음, 이거, 이거 한번 같이 짠하고 짠 먹자.
음, 짠.
짠. 찍어 먹어야지. 어때?
음, 음.
음.
참기름 양념이 되는 것 같은데? 괜찮다.
아, 근데 이거 맛 진짜 맛있다.
어, 나, 나 한 잔 다 먹었어.
되게, 나도야.
어, 진짜 맛있나 보네.
응, 오빠도.
어, 이 묵직함? 그 걸쭉함?
어.
이게 되게 좋다. 나 살짝 얼굴 빨개져 와? 살짝 얼굴에 이제 열 올라오고 있어, 벌써.
조금.
<laughs> 숫기 올라온다. 오늘 그래, 취중 진담. 아, 취중 고백.
아, 왜 치, 취중 고백?
<laughs> 오늘 고백할 거 많죠.
오늘 고백하는 날이야? 진짜?
예.
뭐?
어, 없어, 솔직히. <laughs> 나 맨날 하루하루 다 얘기하잖아. <laughs>
오빠는 나랑 결혼하고 후회한 적 없어?
후회?
응.
후회는 난 진짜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후회는 없는데 그럼 뭐가 있어?
후회는 진짜 한 번도 없고,
응.
그냥 내가 왜 그때 그런 걸 더 못해줬을까 이런 거? 정말로?
음, 뭐?
선아가 우리 둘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선아가 어? 확실히 더 옳은 말 많이 하고 우리 주제의 정답을 더 많이 하는데도 그 순간 그거를 또 나는 어? 이렇게 그냥 자존심 부리는 것도 있는데, 아 그런 걸 왜 부렸지? 이런 거. 그런 게 나에 대한 좀 진짜 아쉬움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오히려 결혼해서 너무 좀 잘 된 케이스? 너무 안정감 있고 너무 좋고 하루하루가 진짜 너무 꿈 같아. 너무 좋아. 여보는?
나? 나도 일단 한 잔 마시고.
네. <laughs>
나도 진짜 좋아.
어, 끝이야? <laughs> 끝이야? 진짜 좋아. 이게 끝이야?
아, 뭐라 해야 되지? 나의 평생의 베프를 만난.
그치, 친구.
음. 아니, 그냥 진짜 친구 이거 말고 우리 인생 이제 끝까지 함께할 나의 베프.
어머, 기집애. 기집애. 고민 뭐 있어? 오늘 누가 힘들게 했어?
진짜 진짜 고민 있으면 다 얘기하고 무슨 일 있으면 다 얘기하고 또 오빠가 막 아, 이런 조언도 잘 해줘.
<laughs>
오빠는 약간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거 좋게 봐주는 거지.
아니 진짜로. 그래서 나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돼.
우린 진짜 서로에게 윈윈 되는 그런 것 같아.
응. 근데 아직까지 오빠의 찐사랑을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아, <laughs> 그 맞지. 여자는 남자가 정말 없어봐야 찐사랑이 느끼고, 남자는 있어봐야 남자의 찐사랑이 확인된다 이렇게 하는데 <laughs> 난 정말 없을 때가
응. 어, 어. 찐사랑이, 응. 오빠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잖아.
마이너스.
<laughs> 어,
빚, 빚 이런 건 없지만 정말 순수하게 소득이 없 <laughs> 세상 물정 모르고.
어, 진짜 서른이 넘도, 어, 서, 서른이 넘도록, 응, 세상 물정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돈도 없고, 아니, 이거 돈이 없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어, 그 당시에.
맞아. <laughs> 아, 난 알아. 돈 없는 게 아니라 소득에 대한 욕심도 없고, 스크린 골프 알바에서 한 달에 딱 그 이백오십만 원인가?
응. 아, 맞아, 맞아. 어,
이백만 원 들었을 때 딱 너무 기뻐가지고, 여보! 선아야! 내 통장에 이백만 원 있어! <laughs> 선아야! 나 오늘 커피 한 잔밖에 안 먹었다?
<laughs> 맞아. 오늘 이천 원밖에 안 썼어.
<laughs>
<laughs> 진짜 그랬었는데, 그치?
음. 그래서 진짜 그 정도로 얻고 했는데, 정말 내가 얼마 전에 드는 생각이, 나는 경제적으로 그냥 어떻게 보면 어, 지금 현재에 대해서 만족했던 것 같고, 선아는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우리의 미래를 계속 그랬던 사람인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 감사해.
응,
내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따뜻한 집에 있고 우리 라떼 뭉치 이렇게 같이 있다는 것 자체가 나는 다 무조건 선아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난 진짜 그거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평생 잊지 않을 거고, 내 인생에 돈이 많은 날이 <laughs> 있을, 로또가 당첨되지 않는 이상
응. 오빠의 찐사랑을 확인하는 날.
못 보여주긴 하겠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이렇게 행동으로 <laughs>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어. 나는 너무 좋아, 진짜로.
난 진짜 나도 너무 좋아.
항상 너무 고맙고.
난 진짜 선아한테 너무 고마워서 내가 엊그저께 그 카톡 했던 거 기억나?
응,
갑자기 나 너무 행복해서 울컥한 것 같다고.
응, 응.
나 행복해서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하면서 진짜 울컥. 아, 뭔가 이게 상상 속으로만 생각하던 내가 꿈꾸는 삶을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느낌에 들어온 거야.
아, 진짜?
어.
그 정도였어? 왜? 어떤, 무슨 상상? 그냥 우리 뭐 평범하게 살고 있잖아.
그때 이 평범함이 나한테는 되게 특별했거든.
음,
이 평범함이 나는 내 인생에 못 누릴 줄 알았던 그런 거였는데 되게 평범한 게 너무 행복하더라고.
진짜로 항상 말하지만 우리 이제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큰 사고 없이 열심히 지금처럼 차곡차곡 하나하나 이뤄나가고.
음. 음. 그래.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임하실 생각이죠?
하루하루 그냥 저답게 행복하게 살아갈 예정입니다.
오빠.
저는 솔직히 말해서 미래 계획 없습니다. 하루하루 행복하고 하루하루 건강하고 하루하루 뭐 진짜 행복하게 살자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무난하게 살자. 이게 저의 진짜 라떼가 한번 아픈 이후로
음, 그리고 우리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행복의 기준이 완전히 딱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
음 그때 그치.
진짜 아무 일도 없이 이렇게 하루가 딱 끝나는 게 얼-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음 맞아.
어.
근데 회 진짜 맛있다.
그니까.
음 진짜 많이 사랑해.
나, 응? 사랑해.
응, 선아 얼굴 빨개진다.
오빠 그래.
아 <laughs> 그래?
응.
짠.
진짜 다 먹은 거야? 남았어?
<laughs> 응.
이거 오백 밀리리터밖에 안 되더만.
진짜?
어. 지금 우리 둘이서.
맞네, 오백 밀리리터.
<laughs> 근데 이제 더 먹게?
난 더 먹을 거야.
진짜?
그래서 이건 아예 안 먹.
나도, 아니, 나도 주라, 그럼. 그 나머지 다.
어, 맞네? 아니, 되게 많다, 오백 밀리리터. 이거 맥주 오백 잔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오백.
맞아. <laughs> 이거는 오백이야.
남들은 오백 잔 그냥 원샷 이렇게 몇 초 만에 먹는데.
오빠도 물이랑 음료수는 그렇게 마신다.
<laughs> 맞아. <laughs> 맞아. 또 그렇게 하면 좀.
어.
그러면 나는 마지막으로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어.
마?
나는 진짜 하루하루밖에 생각 안 하는 사람이었거든. 그냥 하루하루, 하루하루를 생각하는 나에게 미래를 그려줘서 고마워.
어, 뭐야.
아니, 이거 진심이야.
난 발가락 지금 오그라들어 있어.
<laughs> 나도. 뭔가 하루하루만 생각했던 나에게 미래가 있다는 걸 선물해준 사람? 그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감사해.
나는, 나는 일단 제일 고마운 거 나한테 인내심을 길러줘서. <laughs> 아, 이게 장난이고. <laughs> 진짜로 너무 좋아. 오빠가 항상 긍정적이고 이런 기운이 있는 것 같아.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고 옆 사람을.
응.
진짜 고마워.
나도 많이 사랑해.
나도 사랑해.